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템바보드로 손쉽게 셀프 인테리어를 성공적으로 완성했습니다. 친절한 사장님 덕분에 자신감을 얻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경험했어요. 4위입니다. 데코리아 PS 대형 사각 템바보드는 습기에 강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적합합니다. 설치가 간편해 DIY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하며 효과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데코리아 PS 템바보드는 습기에 강하고 설치가 간편하여 집 꾸미기를 손쉽게 도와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쉬운 관리 덕분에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아리코 접착식 템바보드 3P는 손쉬운 리폼으로 공간을 새롭게 변화시킵니다. 접착력이 우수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국내산 반달형 몰딩 템바보드는 아이방과 거실에 안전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쉽게 붙이고 방음과 단열 효과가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성비도 훌륭하니 꼭 추천해요.